네, 안녕하세요. 파랑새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교환마니한테 줄 선물을 소개할 건데요. 제가 이거 준비한 게 오늘 준비했어요. 어, 뭐 만나기로 한, 거, 한 거는 좀 멀었지만 그래도 싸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싸놓았고요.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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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많이는 못 넣었습니다. 네, 이렇게 넣었는데 소소해요. 보시면 이만큼 있어요. 총 네 뭉텅이 정도 갈 거고요. 래핑지까지. 네. 거의 포장용품만 제가 준비했어요. 네. 그럼 한번 소개해볼 건데요. 어, 정말 소소하고요. 저희가 만나기로 한 날짜가 일월달이에요. 그래도 미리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싸놓고 있으면 또 편할 것 같아서 싸놓으려고 해서 싸놓았고요. 네, 그래서 물품은 진짜 소소해요. 네, 그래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 건데요. 네, 하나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, 첫 번째로는 래핑지 믹스 삼십오 장인데요. 까만너구리님 거 절반 거예요. 다운개는 안 돼요. 중복은 되고요. 소소주의고요. 어, 더운개가 안 되긴 한데 이렇게 가능해요. 이렇게는. 어, 아마 이거 빼고는 좀 더 까만, 까만 너구리님 거예요. 네, 하나 빼고. 이렇게 있고요. 네. 그리고 래핑지 있고요. 그 다음 이게 인스하고 떡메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시고요. 제가 이게 다 마감이 되어 있어요. 수봉은. 왜냐면 이거 제가 아까 전에 찍다가 끊겨가지고 그래서 어, 다 마감되어 있고요. 네, 소개할게요. 두께 하시고요. 네, 뒤에는 이렇게 이걸 마감되어 있어요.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. 이게 좀 솔직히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했고요. 속사하시고요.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꺼내보았고요. 제가 하나하나씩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. 어, 까만너구리님 인스 삼십이 장인데요. 투명이 절반이고요. 더운개는 안 돼요. 중복도 안 되고요. 무중복이에요. 어, 더운개는 네, 가능, 이게 안 되는 이유가 이건 막 열어주고 한다는 게 안 되고 한번 제가 더운개를 한번 해볼게요. 예시작으로. 이렇게는 가능해요. 네. 이렇게는 가능한데요. 이거를 막 선명하게 해가지고 보여주시면 절대 안 돼요. 이게 블로거 분들 거라 보니까 어, 더운개가 안 돼요. 캡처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래서 더운개는 안 되는 걸로 했어요. 이렇게, 이렇게 가능합니다. 네. 어, 거의 진짜 투명만 거의 많이 넣어드렸고요. 이건 지금 까만 판매가 안 되고 있는 건데 넣어드렸어요. 이건 교환 많이 좋아요 넣어드렸고요. 넣어줬고, 네, 이렇게, 이렇게, 네, 이렇게 있어요. 네, 이렇게 있는데요. 네, 제가 안 되던 이유가 그걸, 그거였습니다. <laughs> 선명하게 절대 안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흐릿하게 해가지고 하는 거는 되는데, 이렇게 가능한데 다르게는 절대 안 됩니다. <laughs> 왜냐면은 블로거 분들 거니까 그래서 안 돼요. 이렇게 까만억님 인스가 이렇게 있고요. 어, 그리고 이거는 그 외 인믹 오십 장인데요. 투명 이십 장, 불투명 이십 장, 굿즈 열 장에서 오십 장이고요. 더운게는 가능해요. 네, 중복은 안 되어 있고요. 무중복이에요. 그것도 한번 더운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제가 이것도 그냥 흩하게 할게요. 이렇게. 네, 투명 제가 많이 넣어, 다꾸용 도구 다 넣어드렸습니다. 다꾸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넣어드렸어요. 이런 식으로 넣어줬어요. 어, 투명은 이쁜 거 넣어, 넣어드렸고요. 뭐, 그래도 꽤, 음, 그 뭐지? 꾸밀 때 좋은 거 넣어드렸습니다. 어, 이게 진짜 포장할 때 진짜 좋아요. 리본이 이게 진짜 이뻐, 이쁘거든요. 넣어드렸습니다. 이런 것들도 있고요. 이런 것들도, 이런 것들도, 이런 것들도, 이런 것들도, 이런 것들도, 이런 것들도. 이게 굿즈 열 장이에요. 이렇게. 여러분들 거 넣어드렸습니다. 샤이니 거 넣어드렸고요. 네, 이만큼 이제 있어요. 네. 이건 뭐 선명하게 더 좋지만 이렇게 흩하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네, 너무 저는 너무 고맙더라고요. 교환마니한테. 전에 교환할 때도 제가 물품을 좀 많이 못 줘가지고 미안했거든요. 그때. 그래서 요번에 좀 많이 주고 싶었는데 이번에 많이 못 줬네요. 그때 좀 훨씬 소소해요. 그때보다는. 인수도 많이 없어졌고 그래가지고. 네, 그래서 네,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으로는 떡믹 삼십오 장인데요. 이건 블로거 번장도 넣어드렸습니다. 중복은 안 되어 있고요. 더운개는 가능해요. 네, 모중복입니다. 또 한번 더운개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할게요. 이런 식으로 어, 교환 많이가 준 것도 넣어, 넣어줬고, 네, 저는 교환 많이가 없는 것도 넣어드렸습니다. 마네 것도 있고요. 이렇게 이쁜 것들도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거 핑콜 거, 핑콜 건. 어, 저 진짜 핑콜 게 되게 좋더라고요. 이렇게 또 네모내가지고 좋아서 넣어드렸어요. 이런 식으로. 네. 까너니까 같이 판매를 안 하고 계시는 분, 안 하고 있는 것도 있고, 네, 하고 있는 것도 있어요. 근데 거의 그냥 블로거 분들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아니, 아니, 번장 거, 번장 거. 죄송해요. 번장 거 좀 많아가지고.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넣어볼게요. 네, 넣었습니다. 뭐 소소하죠? <laughs> 이렇게, 음, 떡미 삼십오 장 있고요. 넣어보겠습니다. 이렇게.
어, 제가 요, 요번에는 못 꾸민 이유가 지금 조금, 음, 꾸밀 <laughs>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못 꾸몄어요. 오늘은 제가 또, 또 나가야 돼요. 교회로 이제 크리스마스 공연이 있는데 그 연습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걸 못 꾸몄어요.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첫 번째 수봉 있었고요. 네, 두 번째 수봉은 이거예요. 아, 이거 아닌데. <laughs> 죄송해요. 네, 이거고요. 여기에는 뭐가 있을까요? 예, 이렇게 있고요. 여기는 이렇게 도라에몽 이걸 마감했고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것도 교환 많이 갖춘 도무송이에요. 잘 쓰고 있는데 이거 정말 많이 줘가지고 교환 많이가 그래서 진짜 잘 쓰고 있어요. 속시하시고요. 여기 하나밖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. 오피피고요. 오피피 스물두 장 넣어드렸는데요. 더 넣어, 넣어드릴 수 있으니까 더 원하시면 넣어, 넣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최대 오십 장까지 가능해요. 네. 이렇게 있어요. 여러 장 넣어드렸고요. 네, 여기 지금 이십이 장 이 장이지만 더 추가 가능하니까 더 필요하시면 네, 넣어줄 수 있으니까 네, 말해주세요. 댓글이나 카톡으로. 네, 이렇게 넣었고요. 다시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, 이게 두 번째 봉투였고요. 마지막 봉투인데 이 덤이에요. 덤인데 진짜 소소해요. 이만큼 두께 다 이 정도 돼 있습니다. 이렇게. 여기 뒤에는 이걸 좀 어울리게 이렇게 이걸로 붙였어요. Thank you 도무송으로 한번 소개해보. 아, 두께샷, 속샷, 오르샷이고요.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는 수분 열 장인데요. 종류 다양하고요. 네, 한번 동, 한번 종류 소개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지금 시간이 그 지금 좀 남아가지고 괜찮아요. 이런 식으로. 이거 진짜 작죠? <laughs> 이렇게 띠봉투 이거 사이즈 큰 거랑 작은 거 넣어드렸고 이것도 수봉인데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. 총 열 장이에요. <clears throat> 다음 주가 벌써 크리스마스예요. <laughs> 다음 주 진짜 무지 바쁜 날인데 교회에서 공연 있는 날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많이 긴장되네요. 네, 이렇게 수봉 열 장이 있고요. 그리고 견출지 두 장인데요. 이것도 한번 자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접었어요. 제가 이게 다 안 넣어줘가지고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. 두 장이고요. 두 장 맞아요. 큰 사이즈랑 잠깐만요. <laughs> 큰 사이즈랑 작은 사이즈 넣어드렸습니다. 네.
많이 못 넣어드렸죠, 진짜로. <laughs> 쪼잔해요, 저 진짜로. <laughs> 이렇게 견출지 두 장 있고요. 두 종류고, 이건 큐빅 오 종입니다. 이렇게 여러 종류가 들어가 있고요. 정말 소소해요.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넣어볼게요. 넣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견출지는 제가 넣어줄 수 있으니까 더, 네, 말씀만 해주세요. 오십 장까지 가능해요. 잠시만요. 이게 약간 뚫려가지고. 어, 이게 불빛 때문에 그렇구나. 네, 이렇게 있고요. 어, 총 이렇게 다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. 어, 교환 많이가 좋아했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댓글은 사랑해준 거 아시죠? 네. 뿅. 감사합니다, 여러분.